안녕하세요. 관망주 현재 콜라입니다. 안녕하세요. 콜라의 관망주 체크하고 있습니다. 누리텔레콤, 솔브레인홀딩스, 후성 다 나쁜 기업은 아니에요. 저는 누리텔레콤이 왜 이렇게까지 가는지는 마음이 너무 아프고요. 네. 그리고 솔브레인홀딩스, 후성 뭐 둘 다 2차 전지 걸려있지만 그래도 솔브레인홀딩스는 불화수소를 국산화한 그런 기업인데 지금 뭐 반도체 뭐 얘기 터지면서 중국과 일본의 뭐 갈등에 과연 이게 득이 될지 실이 될지는 더 봐야 되겠지만, 화웨이가 화웨이의 어떤 그 영향이 어느 정도는 있지 않을까라는 혼자 소설 쓰고 있고요. 네. 누리텔레콤, 솔브레인홀딩스, 후성 주주분들은 많은 힘내시기 바랍니다. 제가 뭐 직접적으로 도와드릴 수는 없고, 저도 아직 좋다 싶어서 지금 관망했었는데 사실 이렇게까지 와서 너무 안타깝습니다. 네, 일단 차트 3개 한번에 보겠습니다. 네, 누리텔레콤이네요. 누리텔레콤은 지금 이때의 거래량에 이때 다 없어졌다라고 하기에는 여기 왜 올린 거야 라는 생각? 아니면 개미가 이게 가능할까? 너무 고점에서 노나? 아니면 한 번 더 이게 이런 주식 좀 제가 몇 개 본 게 있어요. 이러면 횡보기간이 지금 이거 횡보기간이 한 6월 초에서 두 달 정도 넘거든요. 거의 두 달 되거든요. 이런 횡보가 또 나오면 더 길게 나올 수 있게 되는 상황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지금쯤에서는 바닥이 지금 현재 이게 바닥이 아니었고 이게 바닥이 되면 글쎄요, 이 바닥을 지지하는 것보단 저는 여기가 더 6,500원 선, 6,500원 선까지는 안 내려왔으면 좋겠고요. 지금 뭐 이평선 다 보면 많이 힘들죠 상황이요 지금. 네, 지금 뭐 21선까지도 뚫고 내려온 상황이라. 네, 그래서 누리텔레콤은 좀 더 많은 응원이 필요하고요. 왜냐하면 저도 알고 있거든요. 얘가 지금 대한민국에 점유하고 있는 그 90%의 그거와 얘 지금 뉴딜 정책에서요 smart grid 그 테마 타버리면 또 터질 거예요. 그런데 이게 언제 불 붙냐라면 어떤 반응이 나와야 되는데, 아, 코로나 이전으로도 충분히 갈 수 있는데 얘네는 왜 더디게 가지? 아니, 10,000원대에서 놀던 애거든요. 보세요. 10,000원대에서 놀던 애들이에요. 그러면 뉴딜 정책 맞고 한번 가야 되는데 아직은 조금 보유하신 분들이 많이 힘드실 것 같고요. 아, 너무 안타깝습니다. 네. 아무튼 좋은 소식 곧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솔브레인홀딩스 바닥 만들고 있는데요. 지금 생각했던 바닥을 찍은 것 같고요. 어느 정도 반등 나오면, 그런데 이제 오늘 새벽 5시에 뭐 2차 전지에 대해서, 그러니까 1차 전지가 있고 2차 전지가 있잖아요. 1차 전지는 그냥 저희 뭐 배터리 썼다가 버리는 거고, 2차 전지는 충전해서도 계속적으로 쓸 수 있는 전지거든요. 그래서 솔브레인홀딩스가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, 아, 뭡니까, 그 불화수소도 일본의 그 무역 뭐예요? 무역 뭐라고 해야 돼, 씨. 그걸로 저희가 반도체가 힘들 거라고 했는데 큰 힘이 돼준 회사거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얘네들 그 뉴스로 올라갔어요. 그래서 성장은 지금 전에보다 상황은 이 위에 물리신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그게 안타깝지. 분명히 얘는 어느 정도 상승력을 갖고 조금 미국 대선까지 <laughs> 한번 지켜보셔야 되지 않을까. <laughs> 트럼프 이 개팍한 완전 깡패인가? 아무튼 예, 조금 더 지켜보고 11월 얼마 안 남았잖아요. 5주 남았나요? 대선이요? 네. 11월 한 중순쯤이면 이제 그림이 보이겠죠. 근데 얘네들이 <laughs> 요즘엔 저기 바다에서 저기 어디야? 대만이 홍콩이야 저쪽에서 지금 바다에서 서로 비행기 날리고 막 그러면서 아무튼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후성. 후성 단단하게 가고 있었는데 이제 횡보하겠다 싶었는데 왜 이렇게 많이 확대돼? <laughs> 아, 얘도 뭐 오늘 뉴스에 따라서 또 등락률이 좀 있겠죠? 네. 그래서 후성도 그렇게 작은 기업은 아니니까요. 네. 아무튼 제가 전화가 와가지고 이번 거는 여기까지 얘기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